대리님, 음식물 쓰레기 나오면 어떻게 처리하는데?
냉동실에 갖다 넣어버려요.
골 때리네 이거. 보통 우리가 엘리베이터 타면 국물 쭉쭉 흘리면서 눈치 보면서 이렇게 버리잖아. 다 해소시킬 수 있는 상품 준비했어. 바로 보여줄게. 야!
아.
맷돌형 형태라 칼날이 없어. 안전해. 바로 넣어보자. 자, 요거랑 뼈!
오!
자동으로 하자. 스타트! 오, 신기하네.
오.
와우. 항공 엔진이란 말이야. 가루 그냥 일반 쓰레기통에 바로 넣으면 된다.
싱크대 분쇄기도 좋다고 들었거든요.
야, 집에 있는 음식물 여기 버리면은 악취가 더 올라온다. 이야, 대박.
우와. 어, 깔끔해. 그냥 물로 세척하면.
이거는 물로 씻으면 돼. 정리 끝! 해외 배송 사십구만 구천 원에 팔더라. 사십구만 구천 원짜리를 가자마자 삼십구만 구천 원에 찍고 이십구만 구천 원 또 찍고 서울까지 올라갔다 차비까지 꺾어서 이십사만 구천 원에 살 수 있어.
지금. 우와.
이거 우리 공부할 때 하나 더 준다. 국내 배송 바로 출발한다. 자, 회원님들이 요청한 파벡스입니다. 사십구만 구천 원에서 이십사만 구천 원까지 꺾어갖고 지금 안 사면 해외에서 배송해야 돼요. 찐남 내 동생이 가격 잘 해주셨으니까 이번 기회에 꼭 한번 써보세요. 지금 바로 주문주세요. 감사합니다.
근데 부엌에 왜 이렇게 뭐가 없어요?
아, 내 동생이 같이 나 하면서 하나하나씩 채워나가려고. 다 버렸다! 엘 삼 전화 오나? 아직 안 왔어?
아직. 뭐라 하는데요?
<laughs>